안녕하세요. 요즘 봄이 오는 소식이 들려오는 것처럼 따뜻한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 있는데요. 이럴 때 내 집 장만 구경 다니시기에 아주 좋은 계절이기도 하죠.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요. 큰 변화의 시작 45층 랜드마크 프리미엄 단지에 1072세대 1군 브랜드 아파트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 아파트입니다. 구체적인 단지 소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전국 미분양 줍줍 단지 소식들을 빠르게 전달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일부 잔여 호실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파격적인 조건 혜택과 함께 많은 분들이 방문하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59타입부터 95타입까지 총 10개의 타입으로 다양한 평형대로 이루어져 있어서 선택의 폭도 더 넓어졌습니다. 홍보관 관람은 100% 담당자 사전 방문 예약제로 이루어지는데요. 관심 있는 고객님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방문 전 우측 상단 방문 예약 번호로 전화 주시면 고객님께 직접 명함과 함께 모델하우스 주소를 남겨드리겠습니다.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 무엇보다 학군이 매우 훌륭한데요. 금정초등학교와 금정역을 약 6분이면 이용할 수 있어서 안심하고 자녀를 통학시킬 수 있는 여건을 아주 잘 갖췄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중요한 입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1호선과 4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금정역 역세권이고요. 향후에 GTX C 노선도 지날 예정으로 개발 호재도 품고 있습니다. 가층 호계역이 신설된다면 인덕원에서 동탄선이 지나며 수도권 쾌속 교통망을 보유하게 됩니다. 또한 복합 환승센터와 군포 첨단 R&D 클러스터 조성과 안양천 지방정원을 조성하는 사업까지 매우 풍부한데요. 워라밸 프리미엄에는 스마트타운과 안양 IT단지, 국제유통단지, 평촌 스마트 스퀘어 등 직주 근접 라이프를 충분히 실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단지 주변은 노후도심 개발을 통해서 직주 근접형 신흥 주거지역으로 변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GTX-C 동탄 인덕원선이 개통되면 트리플 역세권 입지로 교통 요충지로 거듭날 예정이기도 합니다.
또한 개발 호재와 풍부한 배후 수요를 통한 높은 미래 가치가 뒷받침되고 있는데요. 특화된 내부 설계와 브랜드 대단지, 친환경 힐링 라이프도 실현 가능한 쾌적한 주거 여건을 골고루 갖춘 바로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 아파트입니다. 입주민들을 위한 단지 주변 편의시설 또한 아주 좋습니다. 롯데백화점과 홈플러스, 뉴코아 아울렛 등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평촌역, 범계역 일대 대규모 상권도 이용하기가 편리합니다. 학원들이 밀집된 평촌 일대도 가까워서요. 내 자녀 교육 걱정도 문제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군포시청과 경찰서, 우체국 등이 인접하기 때문에 관공서 방문이 수월하고요. 호계 근린공원 및 한월공원 등 녹지 공간도 가까이 자리하고 있어서 쾌적한 여가 생활이 가능합니다. 안양천 2.7km 구간에는요, 쉼터와 자전거 전용 도로 및 산책로 등을 조성하는 정비 사업이 진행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수변 공간이 선사하는 쾌적함이 우수하고요. 도로 접근성도 훌륭합니다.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답게 커뮤니티 시설이 완벽합니다. 그리너리 카페, 피트니스, GX룸, 실내 골프 연습장, 독서실, 어린이집 등이 계획되어 있고요. 입주민들을 위해 인접 주요 기반 시설 이동이 편리하도록 셔틀버스 2대도 무상 제공할 계획입니다. 현재 홍보관 관람은 100% 담당자 방문 예약제로 이루어지는데요. 방문 전 우측 상단 방문 예약 번호로 전화 주시면 고객님께 직접 명함과 함께 모델하우스 주소를 남겨드리겠습니다. 특별 혜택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꼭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